워렌 버핏의 명언 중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 가격은 주식을 구매하는 데 지불하는 금액을 의미하며 가치는 실제로 주식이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가치나 이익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종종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거나 시장의 변동성에 휘둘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은 가격보다는 주식의 가치에 초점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가치가 높은 주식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여 장기적인 성장과 이익을 추구해야 합니다. 주식 투자를 시작하는 초보자라면 몇 가지 조언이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재무 지식과 회사 분석 능력을 향상시키세요. 저평가된 기업 주식을 찾아보세요. 장기적인 시각을 갖고 단기적인 변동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투자 전략과 전문가의 조언을 공부하고 학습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